오늘 새로이 알게 된 것들. 2026년 1월 28일 1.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종가 기준 5천선을 돌파했습니다. 27일 코스피 지수는 전날보다 2.73% 오른 5084.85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시가총액도 사상 최대치인 4204조 원을 기록했고 4천선을 돌파한 지 3개월 만에 5천선을 넘은 셈입니다. 2. 지방 10곳 중 8곳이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와 경상권이 위기 최고조이며 800만 은퇴 베이비부머 문제와 맞물려 비수도권 지역 대부분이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일자리 창출과 규제 전환, 3자 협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지다. 공정거래위원회는 렌터카 업계 1, 2위인 롯데렌탈과 SK렌터카의 결합을 불허했습니다. 사모펀드가 롯데렌탈 주식 63.5% 취득을 시도했으나 시장 경쟁 제한 우려가 컸기 때문입니다. 주유소가 2세 3일에 한 곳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수익성 악화와 친환경차 확산, 폐업 비용 문제로 업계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정부는 지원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2026년 BTS 공연 예정기를 앞두고 서울, 경기 고양, 부산 등의 숙박 요금이 최고 10배 이상 올랐습니다. 숙박 요금은 업체별 자율이라 제재 수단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정원이 5년간 매년 최소 386명 이상 증원될 예정입니다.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는 의사 인력 부족 해소를 위해 533, 5세 800명 증원을 권고했습니다. 청소년 자살 문제에 대한 쉬쉬하는 태도를 전문가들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3기 광주교대 명예교수는 금기시 대신 명확한 원인 진단과 예방책의 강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이 매달 마지막 수요일에서 매주 수요일로 확대됩니다. 따라 영화 관람료가 7,000원으로 할인되고 다양한 문화 혜택이 늘어납니다. 비타민 C는 스트레스 완화, 감기 합병증 감소, 뇌졸중 위험 감소, 피부 노화 방지, 콜라겐 생성 촉진, 면역력 강화 등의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련 용어로는 북한 이탈 주민, 새터민, 북향민 등이 있으며 시대에 따라 용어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리행정사사무소 이종민 대표가 성북구 마을 행정사들과 여러분의 민원 해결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내 당근가게 죽어가는 PC, 심폐소생합시다. 성북구, 강북구 컴퓨터 수리 분야 최다 후기의 당근 가게입니다.
국가공인 PC 마스터 리앤리행정사사무소 대표 이종민 행정사와 함께라면 컴퓨터 문제 걱정 없습니다. 뉴욕 수유점은 서울 강북 지역 유일 상설 할인 매장으로 연중 30% 이상 할인 중이며 수유 사거리에서 수유시장 방향으로 50m 위치해 있습니다. 매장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24시간 365일 운영 중입니다. 어제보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